자, 인터넷 프록시, 이 뭐 인터넷 연결은 되어 있는데 보시다시피 연결은 연결은 되어 있고 또 네트워크 접속은 안 될 때 프록시 문제 해결, 뭐 설정 바꾸라고 여기 보면 있는데, 아, 이걸 찾는 게 어렵더라고. 여기가 보면은 여기 열면은 여기 위쪽에 요 세 개짜리 누르면 설정 여기로 들어가는데, 설정 들어가서 쭉 내리면은 맨 밑에 고급 고급 들어가서
커져, 커져. 아빠, 밥 해줘.
어, 잠깐만, 여기서 컴퓨터 프록시 설정 <clears throat> 설정 누르면은 이게 딱 뜨네요.
나 여기 누워야지.
아, 씨, 저걸 그냥 꺼버렸네.
오빠 여기 내 침대야.
그리고 요거를 끔으로 하고
오늘은 밤이 아니니.
빼고 시작을 하고 지금 아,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된다는 거. 간단하네. 여기서 그냥 프록시 서버 사용 이걸 꺼주면 된다는 거. 프록시 에러. 그럼 인터넷 연결됐는데, 그래. 아, 나는 왜 연결 안 되냐고 한참을 망설였는데 프록시 이거는 이렇게 연결이 됐다. 이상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게 윈도우 지금은 이제 분전번 윈도우 텐은 이거 열어가지고 바로 프록시, 프록시 서버 사용 끝, 이걸로 이제 설정해 주면 되겠네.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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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